동행 묵상 첫째 해 3월 18일 민수기 8대 1 물결표 26분의 26절. 새한글 성경 민수기 8장 등불을 켜는 방법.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론에게 말해주고 그에게 일러두어라. 형님이 등불을 켜실 때 등불 받침대 앞쪽으로 7개의 등불이 비치게 하십시오. 34. 아론이 그렇게 했다. 아론은 등불 받침대 앞쪽으로 등불을 켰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등불 받침대는 금을 두들겨 만들었는데 밑동에서 꼭대기 꽃까지 두들겨 만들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신 모양대로 등불 받침대를 만들었다. 35. 레위 사람들을 깨끗하게 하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서 레위 사람들을 데려다가 깨끗하게 하여라. 그들을 깨끗하게 하려면 이렇게 해야 한다. 너는 죄 없애는 물을 그들 위에 뿌려야 한다. 그들은 털 깎는 칼로 자기들의 온몸을 밀고 자기들의 옷을 빨아 깨끗하게 해야 한다. 수송아지를 기름 섞은 고운 밀가루의 곡식제물, 소제물과 함께 끌고 와야 한다. 또 두 번째 수송아지를 죄 없애는 제물, 속죄제물로 끌고 와야 한다. 36. 레위 사람들을 만남의 천막 앞으로 가까이 오게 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의 온 무리를 불러 모아라. 레위 사람들을 여호와 앞에 가까이 오게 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레위 사람들 위에 손을 얹게 하여라. 아론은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서 레위 사람들을 흔드는 제물, 요제물로서 여호와 앞에 흔들어 바쳐서 그들이 여호와의 일을 하게 해야 한다. 37. 레위 사람들은 수송아지들의 머리 위에 손을 얹어야 한다. 너는 여호와에게 한 마리는 죄 없애는 제물, 속죄제물로, 다른 한 마리는 다 태우는 제물, 번제물로 바쳐서 레위 사람들의 죄를 없애 주어야 한다. 너는 레위 사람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 세우고 흔드는 제물, 요제물로 여호와에게 흔들어 바쳐야 한다. 38. 레위 사람들은 네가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서 따로 떼어내야 한다. 레위 사람들은 내 것이 되어야 한다. 그런 다음에 레위 사람들은 가서 만남의 천막을 보살피는 일을 하게 하여라. 너는 흔드는 제물, 요제물로 그들을 깨끗하게 하여 흔들어 바쳐라. 39. 참으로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서 나에게 완전히 바쳐진 사람들이다. 나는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서 어머니 몸에서 처음 태어난 맏아들을 모두 그들이 대신하게 했다. 그들을 내 것으로 삼았다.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의 집에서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이든 짐승이든 모두 내 것이다. 내가 이집트 땅에서 처음으로 태어난 것을 모조리 죽이던 날에 그들을 거룩하게 하여 내 것으로 삼았다. 40.
내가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서 맏아들을 모두 레위 사람들이 대신하게 했다. 내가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서 레위 사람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할 일을 그들이 만남의 천막에서 하게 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의 죄를 없애주게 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거룩한 곳, 성소에 다가올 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재난이 닥치지 않게 했다. 41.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사람들의 온 무리가 레위 사람들에게 여호와께서 레위 사람들을 두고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해주었다. 그들에게 이스라엘 사람들도 그렇게 해주었다. 레위 사람들은 죄를 씻고 옷을 빨았다. 아론은 흔드는 제물, 요제물로 그들을 여호와 앞에서 흔들어 바쳤다. 아론은 그들을 위해 죄 없애는 예식을 하여 그들을 깨끗하게 해주었다. 42. 그런 다음에 레위 사람들은 만남의 천막에서 자기들이 할 일을 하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으로 나아갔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레위 사람들을 두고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레위 사람들에게 했다. 43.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레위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규정은 이러하다. 25세부터 만남의 천막에 와서 할 일을 해야 한다. 50세부터는 하던 일에서 물러나고 더는 일하지 말아야 한다. 만남의 천막에서 그의 형제들이 지킬 것을 지킬 때 시중을 들 수는 있다. 그렇지만 하던 일은 하지 말아야 한다. 레위 사람들에게 이렇게 자기들의 할 일을 하게 하여라. 목차로 이동. 44. 동행 묵상 첫째 해 3월 18일 민수기 8대 1 물결표 26분의 26절. 메시지 성경 민수기 8장 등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아론에게 등잔 7개를 두어 등잔대 앞을 비추게 하라고 일러주어라. 45. 아론이 그대로 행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시하신 대로 등잔들을 설치하여 등잔대 앞을 비추게 했다. 등잔대는 줄기에서 꽃잎까지 두들겨 편 금으로 만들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신 도안과 정확히 일치하게 만들었다. 46. 레위인을 정결하게 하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레위인을 데려다가 그들을 정결하게 하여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게 하여라. 너는 이렇게 하여라. 속죄의 물을 그들에게 뿌리고 그들이 온몸에 털을 밀게 하고 자기 옷을 빨게 하여라. 그러면 그들이 정결하게 될 것이다. 그들에게 수송아지 한 마리를 가져오게 하고 기름 섞은 고운 곡식가루를 곡식 제물로 가져오게 하라. 또한 다른 수송아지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가져오게 하여라. 47. 레위인을 회막 앞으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은 공동체를 모아라. 레위인을 하나님 앞에 세우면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에게 손을 얹을 것이다. 아론은 이스라엘 백성으로부터 레위인을 넘겨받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하나님 앞에 바쳐야 한다. 이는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그들을 준비시키는 것이다. 48.
너는 레위인에게 수송아지들의 머리에 손을 얹게 한 다음 한 마리는 속죄 제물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물로 하나님에게 바쳐 레위인을 위해 속죄하여라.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 세우고 그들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하나님에게 바쳐라. 49. 이는 레위인을 이스라엘 백성에게서 구별하는 절차다. 레위인은 오직 나를 위해서만 존재한다. 네가 이렇게 레위인을 정결하게 하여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하나님에게 바친 뒤에야 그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일할 수 있다. 50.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레위인을 뽑은 것은 오직 내가 쓰기 위해서다. 그들은 이스라엘 여인들에게서 태어난 모든 맏아들을 대신하는 것이다. 짐승이든 사람이든 이스라엘에서 처음 태어난 것은 모두 내가 쓰려고 따로 구별해 둔 것이다. 내가 이집트의 모든 맏아들을 치던 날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쓰려고 구별해 두었다. 51. 그러나 이제 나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뽑은 레위인을 이스라엘의 모든 맏아들 대신 받아 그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다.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회막과 관련된 모든 일을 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속죄하게 하여 이스라엘 백성이 성소에 가까이 나아올 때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52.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 온 공동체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 절차들을 레위인과 함께 실행에 옮겼다. 레위인은 자기 몸을 정결하게 하고 자기 옷을 깨끗이 빨았다. 아론은 그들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들을 위해 속죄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했다. 53. 그런 뒤에 레위인은 회막으로 가서 일을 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그들을 감독했다. 54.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것은 레위인에 관한 지침이다. 그들은 25살이 되면 회막에 들어가 일을 시작해야 한다. 50살이 되면 일에서 물러나야 한다. 그들은 형제들이 회막에서 하는 일을 도울 수는 있지만 직접 그 일을 맡아 해서는 안 된다. 이것이 레위인의 직무에 관한 기본 규례다. 목차로 이동. 55. 동행 묵상 첫째 해 3월 18일 민수기 8대 1 물결표 26분의 26절. 저녁 묵상 1. 오늘의 말씀이 나를 어떻게 변화시켰나요? 성화 신호 등으로 오늘의 삶을 점검하세요. 성경을 읽고 이웃 사랑을 실천함, 성경을 읽었지만 사랑을 실천하지 않음, 성경을 읽지 않음. 2. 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바라며 기도하세요. 목차로 이동. 56.